안녕하세요, mechanic Stan입니다. 최근 나오는 오토 트랜스미션에는 무교환 오일이라 그래서 교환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한 4만 그리고 보통 한 6만 킬로 사이에 이렇게 매번 갈아줘야 되는 그런 소모품이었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그런 게 많이 없어진 차가 나오고 있어요. 오일이 무교환이라는 거는 기술의 발전, 특히 이제 합금 기술과 그 금속을 가공하는 그런 기술들, 그 다음에 오일류의 그런 기술의 발전이 엄청나게 이제 늘어났기 때문에, 발전 때문에 이런 이제 무교환 방식도 생겼겠죠. 그런데 일단 무교환 오일 방식하고 교환 방식의 차이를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그걸 한번 잠깐 팁을 드릴게요. 이제 보통 이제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딥스틱, 이거 이제 엔진 오일을 볼 수 있는 그런 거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차라 이렇게 딥스틱이 있습니다. 요건 바로 트랜스미션 오일을 볼 수 있는 딥스틱인데요. 이렇게 ATF라고 써 있죠. ATF, 오토 트랜스미션 Fluid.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게이지를 뽑아가지고 이 끝에 있는 이걸 보고 이 점도와 색깔을 보면서 교환을 할지 말지를 보게 되는 겁니다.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제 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란색으로 된 딥스틱이 엔진 오일인데, 아우디나 폭스바겐 같은 경우에는 주황색인 경우도 있고요. 아까 제 거에 있던 이쪽에 있던 트랜스미션 오일 딥스틱은 까만색이었죠. 근데 빨간색도 있고 하니까 이제 그거는 오너 매뉴얼을 보시면은 이제 어떤 색으로 되어 있는지, 어느 위치에 딥스틱인지 알 수 있습니다. 빨간색 혹은 검은색 딥스틱이 트랜스미션 오일 딥스틱인데, 이런 오일 딥스틱이 있다면 이제 거의 대부분은 이제 계속 교환을 해줘야 되는 그런 타입이에요. 근데 물론 일부 차량은 딥스틱이 없는데도 교환해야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매뉴얼이나 서비스 북에 있는 메인터넌스 스케줄을 보고 확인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 차량마다 다르기 때문에 뭐가 딱 맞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여기까지 보시고 자신의 차가 난 교환 방식이니까 무교환 상관없네 이러고 이제 꺼버리시면 다음에 나올 중요한 영상을 놓치게 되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은 자동차에 대한 이해의 폭을 훨씬 넓게 가져갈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렇다면 자신의 차가 무교환 오일이라면 이게 과연 폐차할 때까지 걱정 없이 쭉 타도 되는 것인가? 이거에 대한 궁금증 때문에 클릭을 하셨을 건데요. 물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제 생각엔 그렇지 않다입니다. 이유는 오토 트랜스미션의 원리를 알면 이해가 금방 되는 부분인데요. 오토 트랜스미션은 쉽게 말하면 이제 물레방아, 이걸 떠올리시면 좀 이해가 금방 되실 겁니다. 기어비에 맞춰서 이제 같은 물이 떨어지더라도 이 조그만 물레방아는 똑같은 물이 떨어질 때 더 빨리 돌 수밖에 없고요. 사람보다 큰 물레방아는 같은 게 떨어질 때 차야 되니까 더 천천히 돌 수밖에 없죠. 이거랑 비슷한 원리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속도는 느리지만 큰 물레방아가 이제 딱 있는 게 이제 1단, 그리고 조그만 물레방아, 스피드는 빠르지만 힘은 없는 그게 이제 4단, 아니면 6단 이런 식으로. 근데 차에 따라서 4개 있는 건 4단이지만 어떤 건 8단짜리 미션도 있으니까 그건 이제 그만큼 물레방아 개수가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실제로는 조금 이제 다른 메커니즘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한 예시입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물레방아에다 물을 받는 그런 물길을 바꿔주는 게 오토 트랜스미션에는 밑에 쪽에 밸브라고 하는 트랜스미션 밸브라는 부품이 있어요. 이 밸브는 이제 기어봉의 위치, 그 다음에 엔진의 출력, 그 다음에 자동차 현재 속도, 그 다음에 브레이크 페달에 밟는 그 위치, 엑셀레이터 페달의 위치, 이런 걸 다 종합해 가지고 오일이 지나갈 경로를 설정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물레방아에다가 어디다가 이걸 쏴줄지 그걸 결정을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 경우에 오일의 금속 찌꺼기나 혹은 오염물질이 있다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오일의 위치를 결정해 줘야 될 밸브에 이물질이 껴가지고 꼭 망가진 수도꼭지처럼 꽉 잠가도 이렇게 물이 질질 새고 열어도 물이 콸콸 나오지 않는 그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동시에 여러 군데에다가 오일을 보내게 됩니다. 예를 들면 1단과 2단이 동시에 물리게 되게끔 그런 식으로 이제 작동을 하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제 후진기어, 그리고 이제 중립, 그 다음에 드라이브기를 다시 물릴 때 이렇게 딱 물릴 때 변속 충격이 덜컥덜컥 생기게 되는 경우가 이제 그런 경우가 될 수 있겠고요. 항상 그렇진 않지만 이제 그런 경우가 될 수 있다는 점. 따라서 이제 마모가 되지 않는 영원한 금속은 없고 윤활성이 영원한 그런 영원히 지속되는 그런 윤활유도 없기 때문에 무교환 오일이라고 하지만 영원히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렇다면 이쯤에서 궁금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럼 과연 언제 교환을 해야 되는 거냐? 제가 지금까지 봐온 경우를 비춰본다면 무교환 오일 차량이라 하더라도 운전 습관이 조금 과격하신 분들, 급가속 주로 하시고, 혹은 이제 차가 완전히 정차하지 않았는데 D드라이브에서 후진 기어 넣었다가 후진이 다 안 끝났는데 D드라이브 넣고, 이런 아주 안 좋은 습관, 오토 트랜스미션을 아주 빨리 망가뜨리는 이런 안 좋은 습관을 가지신 분들의 경우에는 20만 킬로 이전에도 미션이 나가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아주 얌전하게 예열도 막 해주시고 급출발 안 하시고 살살 모시는 분들은 30만 킬로까지 타시는 것도 봤어요. 따라서 이제 무교환 오일이라는 게 이렇게 그런 표현보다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long life oil, 그러니까 기존의 4만 6만이 아니라 조금 더 긴, 이렇게 표현하는 게 제가 볼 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처럼 4만에서 6만에서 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한 10만, 한 15만 정도, 그 사이 정도에 한번 갈아준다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물레방아에다가 이렇게 오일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는 그 밸브의 문제가 심각해지잖아요. 그럼 변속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특정 기어가 아예 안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때 수리비 상상 이상입니다. 따라서 적게는 한 10만원, 많게는 한 4, 50만원 정도 들어가는 트랜스미션 오일 교환비가 아까워서 계속 그냥 무교환이니까 쭉 타겠다 라고 하시면 나중에 한 돈 1,000만원 나갈 수도 있다는 점, 꼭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다는 점, 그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는 4만이나 6만 킬로 가던 기존의 트랜스미션도 마찬가지거든요. 같은 원리입니다. 자, 호주의 중고차, 자동차 수리, 자동차 관리, 자동차 자가정비 등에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오늘 영상처럼 자동차 원리에 대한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는 내용과 그리고 소모품 교환에 관련된 정보를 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Mechanic Stan이었습니다.